정부가 추경에 지방교육재정교부금을 증액하고 각 시도교육청에 누리과정 예산 편성을 주문했습니다. 그러나 강원도교육청은 교부금으로 어린이집 보육료까지 부담하기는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조병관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부가 국회에 제출한 추가 경정 예산안에 지방교육재정교부금 일조 구천삼백삼십일억 원이 증액됐습니다. 교육부는 교부금을 늘린 만큼 각 시도교육청은 조속히 누리과정 예산을 전액 편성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전국 열일곱 개 시도교육청 가운데 경기와 광주, 전북은 누리과정 예산을 한 푼도 편성하지 않았고 강원과 서울, 인천 등 여섯 개 교육청은 일부만 편성한 상태입니다. 강원도교육청은 교부금이 내려와도 누리과정 명목이 아니라며 교육 환경 개선에 투입할 계획입니다.
교부금 증액분은 내진, 석면, 화장실, 냉난방 등 교육시설 환경 개선과 교육활동 지원에 사용할 예정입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유치원 누리과정과 어린이집 인건비 부족분은 구월이나 시월 추가로 편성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한 명에 이십이만 원 하는 어린이집 보육료만큼은 정부가 부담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영유아 교육법 등 근거 법령이 정비되지 않는 한 시도교육청이 어린이집 지원 예산을 편성할 의무나 권한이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번 추경안 심사를 계기로 매년 되풀이되고 있는 누리과정 예산 편성 문제를 국회가 최종 정리해야 된다는 의견이 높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병관입니다.